호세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 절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입니다. 호세아서는 호세아 선지자가 부정한 여인과 결혼해서 아내를 삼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부정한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또 지난번에도 우리가 보았듯이 호세아에서의 아내가 아이를 낳고 살다가 다른 남자에게 도망가서 사는 것을 또 가서 돈을 주고 사와서 사랑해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타락한 이스라엘을 그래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는 이스라엘이지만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새롭게 하시고 은총을 주실 것을 지금 깨우쳐 주신 이 호세아서의 내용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지금 이 호세아서에서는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호세아서 사 장부터는 이 부정한 여인과 같은 처지에 놓여있는 이 이스라엘의 그 영육간의 상태를 잘 보여주시면서 또 일깨워 주시면서 빨리 돌아서지 않으면 하나님의 채찍으로 인해서 멸망당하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이들이 회개를 했더라면 하나님의 그 은총을 누리고서 잘 살았을 텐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다가 이들은 결국 앗수르의 포로가 됩니다. 앗수르의 포로가 돼서 거기서 사는 동안에 전부 다 혼혈족이 되어서 민족 자체가 말살되고 말아요. 그래서 이들을 우리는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릅니다. 유대인들이 이들한테 이들을 개같이 여겼다 그랬잖아요.
오늘 말씀은 이 부정한 여인 같은 이스라엘의 잘못된 영적 상태를 계속해서 말해주시면서 회개시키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가 경고할 때 그 경고를 받아들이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고 살아갈 텐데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기에 그 사회는 결국 부패하게 되고 결국 그 민족이 말살되고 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세아 선지자는 자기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만들어낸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고 지금 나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아 하는 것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너희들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면서 망할 수밖에 없는 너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아서 그래서 건져내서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들 살고 있는 너희들, 하나님의 은혜로 그 민족을 이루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민족이니 너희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논쟁하신다라는 것은 그 땅 백성을 꾸짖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그동안 여러 선지자들을 보냈지만은 듣지 않으니 이제는 꾸짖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실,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갖기를 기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보이지는 않고 싫어하는 것들이 가득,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만 가득 차 있는 이들을 꾸짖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매 주일마다, 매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경고의 말씀도 주시고 책망의 말씀도 주시고 하세요. 그런데 이거를 가볍게 여겨요. 그 들을 때만 귀 기울이고 돌아서고 나서 집에 가면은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우리들, 그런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없어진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째로 진실이 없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하게 있어야 될 그 진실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세상에 보면요, 많은 사고와 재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공무원들이요, 그 기술자들이, 그 일하는 사람들이요, 진실하지 못하니까 사고가 나는 거예요. 계획대로 해야 되고요, 써야 될 자재를 써야 되고요, 들어가야 될 그 돈을 써서 그 일을 해야 돼요. 설계대로 그 진실하게 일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않는 거예요. 왜 진실하지 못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진실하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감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진실하지 못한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아니 하나님은커녕 사람이 보지만 않으면은, 나 혼자만 있으면은 적당하게 일을 마무리해버리고 마는 그러한 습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고가 나는 거예요. 재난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은 그 모든 원인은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우리나라 인구의 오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국민의 이 오분의 일이 되는 기독교인들이 진실하게 살면요, 이 땅은 진실한 방향으로 나갈 거예요. 왠지 아세요? 소금이요, 십칠 퍼센트만 거기에 있으면은 부패하지 않는다. 그런데 기독교인이 이십 퍼센트나 되는 이 사회가 왜 이렇게 부패하고 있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분명히 소금이잖아요. 너희는 소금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소금이 이십 퍼센트나 있는 이 사회가 왜 부패하냐 이거예요. 이십 퍼센트의 소금이 들어있는 이 사회라면은 부패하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부패하고 있어요. 그것은 이 소금이 자기 역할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소금이 자기 역할을 못한다는 것은 우리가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에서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게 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이지만은 지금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사회나 우리가 이 다른 사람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진실하지 못했다라면 회개를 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진실해야 돼요. 어떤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진짜 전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아야 돼요. 나 스스로가 진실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소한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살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속에 있어야 돼요. 그 하나님의 성품인 그 진실함이, 그 진실함을 가지고 진실되게 사는 것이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정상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 이거 야고보서에서 배웠잖아요. 자기 마음을 속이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속이는 것이 뭐예요? 진실하지 않은 것이잖아요. 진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 우리가 진실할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진실뿐만 아니라 인애도 없다고 말씀하세요. 지금 어떤가요? 우리 진, 진, 진실만 없나요? 사랑도 지금 메말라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그 무한하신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은요, 우리가 형제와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랑을 받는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요, 모르면은요, 그 사랑을 남한테 주지를 못해요. 사랑은 전달이 되거든요. 전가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 사랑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기 전엔 먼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사랑을 베풀었는지, 우리 교회에 처음 오시는 분한테 내가 친절을 베풀었는지, 어른 형제나 어? 자매가 내 이웃에 있는데 내가 그를 돌아봤는지, 그리고 누군가 사랑은, 사랑을 베푸는 것을 보고 내가 칭찬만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나도 그 칭찬을 듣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교회 안에서 진정한 사랑의 운동이 일어날 때에 바로 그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로 세워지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유무상통한 것이 바로 이 사랑의 실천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냥 말과 입으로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 것이 아니라 진짜 행함과 진실함으로 이 사람들은 사랑했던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 하는 그러한 하나님께 대한 그 이론적인 지식이 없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과 관련된 하나님으로 깨달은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계신 거는 아는데 그 하나님이 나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나랑 관련이 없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는 나랑 관련이 있고 지금 내, 내 삶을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그 아는 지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과 관련된, 나와 관련된 그 하나님으로 깨달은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에 들어와 계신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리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인 줄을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닌 진짜 체험적으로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그들은 교회예요. 이 교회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이 교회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이 교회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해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해 보지 않으면은요, 하나님께 대한 경험적인 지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믿음으로 행하는다라는 게 뭐예요? 내 생각과 맞지 않아도, 아, 하나님 말씀에, 성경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래, 믿고 내가 이 말씀대로 해보자라는 그 실천을 했을 때에 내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진짜 나랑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생기는 건데, 실행을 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으니 그 지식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해봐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실질적으로 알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못하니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다면은요, 불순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 그것은 경건으로 우리 삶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야고보서에서 참된 경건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자기의 혀를 잘 지키고 자기 마음을 속이지 말라고. 자기 마음을 속이지 않는 게 아까 앞에서도 언급했는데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진실하지도 않고 인애도 없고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이제 이 절부터 쭉 말씀을 해주세요. 이 절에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회의 그 현상은요, 마침내는요 저주의 땅이 돼서 속이고 죽이고 도둑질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폭력적이고 피가 피를 막 뒤잇는 쿠데타와 숙청이 그 정치적인 혼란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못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은 마음이 강팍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이 강팍해지면은요, 우리들에서 입에서 나오는 말도 악한 말과 저주스러운 말만 나와요. 그러면 우리 말이 그러면은요, 이제 우리 행동도 이제 강팍하게, 포악하게 이제 바뀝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 입에서 지금 사랑스러운 말, 부드러운 말, 인자한 말보다 이 비판하는 말, 욕하는 말, 이런 것들이 예사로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먼저 복을 비는 사람이 되고 복을 빌어주는 말을 하고 사랑의 말을 전해줘야 하는데, 그런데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보고 뭐라고 그래요? 말쟁이라고 얘기해요. 말쟁이. 믿는다는 사람들이요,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따진다 그래요. 더 까다롭다고 얘기를 해요. 더 비판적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왜 그런 말을 들어야 돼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고쳐야 돼요. 지금 우리 자신부터 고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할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버리니 이제 환경도 이 저주스럽게 바뀐다는 거예요. 지금 온 세계 사람들이 이 환경 파괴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 모든 환경 파괴가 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땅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의 탐욕을 따라 사니 이 땅이 슬퍼하게 되고, 이 땅이 슬퍼하니 또 인간이 이 하나님을 떠나니 이 땅이 슬퍼하고, 이 땅이 슬퍼하니 땅에 거하는 사람들과 들짐승과 그 공중에 나는 새도 쇠하고 바다에 있는 고기가 없어진다고 해요. 요즘 어획량도 많이 줄잖아요. 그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 거예요. 거룩해야 할 하나님의 교회가 세속화되고 거룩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 세속화되니 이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 절 말씀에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악이 깊어져서 이제 심령이 너무 굳어져서 웬만한 책망도 듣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단단하게 굳어져서 아무리 책망을 해도 이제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운 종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제사장과 다툰다는 것은 하나님과 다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과 다투는 것은 하나님과 다투는 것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종과 다투니 일이 될 리가 있나요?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어떤 단체든지 그 지도자들이 마음 놓고 책망하고 훈계할 수 있을 때가 참 귀한 때입니다. 이 불순종의 습관이 되어서요, 심령이 굳어지면은 더 이상 권고하거나 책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 아무리 해도 듣지를 않으니까요. 요즘 세대가 봐요. 예전에는요, 학생들이 교복을 입고서 담배 피면 어른들이 가서 혼내면요, 얘네들이 말 듣고서요, 막 바로 막 끄고, 네, 죄송합니다 사과하고 막 그랬어요. 요즘 그래요? 말하실 수 있으세요? 담배 피는 학생 앞에 가서? 지금 그러한 세대가 됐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을 떠난 그 사회가, 그 이스라엘이 그렇다라는 건데, 지금 오늘 우리 사회가 지금 이렇다라는 거예요.
오 절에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권고를 받지 아니하니 이제 환한 낮에도 거칠 것이 없는데 이제 거쳐서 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 떠난 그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선지자도 넘어진다는 거예요. 백성도 넘어지고 선지자도 넘어지고 지도자들도 넘어지니 이제 온 나라가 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듣는 이 말씀을요, 그냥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하고 지나쳐버리면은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좀 좀 잘 듣고 어? 좀 잘 좀 따르지, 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그런 고생을 하는 거야? 라고 지나친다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지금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요, 지금 먼저 저에게 주신 말씀이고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면 진실도 없어지고요, 인애도 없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어지고 죄만 번성하고 죄만 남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간도 주변의 모든 환경도 저주를 받아서 망하게 된다는 말씀을 지금 우리들에게 경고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온전히 순종할 때 앞에 말씀한 그 모든 악한 것들이 회복되고 치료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기독교인 이십 퍼센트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하면요, 이 사회는요 진짜 부패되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하나님의 권고하심으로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자주 책망 받으면서도 목이 곧아서 곧으면은 갑자기 망한다 그랬어요. 돌이킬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경고의 말씀을 주실 때에 내게 주신 말씀으로 잘 받아들이고 우리가 먼저 나 자신을 살피면서 회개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는 사랑을 행하고 또 진실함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또 진실한 자가 되어, 되어서 하나님을 아는 그런 순종한, 어, 순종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순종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